월남전 참전자들 큰 희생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제대로 보상을 못 받고 있다는데 월남전 참전자들에게 포괄적 보상 특별법이 주는 의미를 사건 현장에서 들여다본다.
어이.
자, 오늘은 월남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주 금요일 국회에서 있었던 월남전 참전자 포괄적 보상 특별법에 대한 공청회가 있었는데요. 그 모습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전투수당이라는 것은 파병수당하고 달리 여러분께서 외국에 그냥 가신 게 아니라 월남전에서 전투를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별도로 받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입법적 미비와 여러 가지 국내외 사정으로 인해서 못 받으셨던 겁니다. 받을 것을 못 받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최소한 국가가 인정을 해줘야 된다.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 우리나라를 이만큼 이끌어오신 데 대해서 엄청난 기여를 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감사하다는 것을 반드시 반드시 이 법으로서 표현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공청회 자리에서 이제 이언주 의원의 이제 발언을 들어봤는데 이 자리가 뭐였냐면 월남전 참전자 포괄적 보상 특별법 제정을 위한 공청회였어요.
네.
이 자리가 만들어진 이유가 뭐였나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월남전은요, 65년부터 우리나라 국군의 파병이 시작돼서 73년에 월맹이 패망하면서 끝나게 되죠. 이 적화 통일이 되죠. 이 베트남이. 그리고 이제 우리 군은 철수했는데 8년 동안 32만여 명이 파병이 됐습니다. 이 중에 5천 명이 넘게 전사를 했고요. 부상자는 5만 명을 넘습니다. 근데 고엽제 피해자는 더 많아요. 14만 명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자, 이분들이 돌아와서, 고국에 돌아와서 지금 어떤 대우를 받느냐. 참전 명예수당이라는 걸 줍니다.
예.
이게 2002년도에 16년 전에 5만 원이었습니다. 2012년경에 한 15만 원으로 인상이 됐어요. 그래서 이걸 박근혜 정부 때 22만 원으로 인상을 합니다. 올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30만 원으로 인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높아졌는데 문제는 지금 1인 가구 한 달 최저생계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66만 원을 넘어서 67만 원 정도가 됩니다. 약 거기에 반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참전해서 부상도 당하고 고엽제 피해로 고생하는 분들이 혼자 사시는 분도 꽤 되는데 1인 가구 최저생계비도 못 받고 있다는 게 말이 되는가 하는 열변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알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포괄적 보상특별법이라는 것은 이제 월남전 참전자에게 최저 생계비 정도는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이번에 이제 공청회에서 열렸던 어떤 가장 큰 주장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또 거기에서 또 이 월남전, 베트남 전쟁 당시에 미국 말고 뭐 태국이나 뭐 우리나라 6개 나라가 참전했는데요. 미국에서 전투수당을 줬는데 그 전투수당 관련해서 우리 법 중에 군인보수법이라는 법이 있는데 이 법에 따르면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서 전투에 종사하는 자는 전투근무수당을 지급한다라는 규정이 있는데 이 규정에 따라서 그 전투수당을 좀 지급을 했었어야 되는데 국가 비상사태, 우리 국가 비상사태 아니고 다른 나라 국가 비상사태 해석이 좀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때 사실은 100을 받았다 그러면 10밖에 안 줬다, 미국에서
네.
맞아요.
받았던 돈을, 아니면 얼마 안 줬다 이런 논란도 있고 그 돈이라도 좀 줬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논란이 계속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그 미국에서 이제 전투수당, 참전한 국가의 이제 군인들에게 전투수당을 줬는데 그 돈이 국고에 들어가면서 실적으로 참전했던 사람에게는 지급이 안 됐다라는 주장인데, 그러면 법적으로 봤을 때 이분들의 주장은 그러면 그 당시에 어떤 그 전투수당을 우리에게 소급해서라도 달라 이런 주장인가요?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국가배상 청구권에 관련해서 헌법에 규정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군인, 군무원, 경찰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전투훈련 등 직무집행과 관련해서 받은 손해에 대해서 법률이 정하는 보상 외에 국가배상 청구를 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아,
이건 유신헌법 때 만들어져 있는 들어가 있는 조항인데 그 대표적인 독소 조항의 하나라고 지금 지적을 받고 있는 조항인데 이것 때문에 법률이 정하는 보상이 없으면 그러면 국가배상 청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국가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길 자체를 막아놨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 월남전에 파병되셨던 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국가에서 법을 만들어서 돈을 지급하는 것 외에는 법이 없으면 추가적으로 뭔가를 청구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에 관련해서 이제 월남전 참전자에 대한 보상의 포괄적 보상에 관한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그걸 기초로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내용이 이제 그 유신 때 만들었던 조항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경찰이나 군인은 국가를 위해서 당연히 일을 하는 거지, 뭐 국가를 대상으로 내가 피해가 됐다고 해서 배상이라든가 어떤 보상을 받아야 될 대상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봤다라는 건데, 예,
맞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전투나 이런 훈련 과정에서 뭐 생명을 잃거나 혹은 다치거나 해도 법에서 정해서 보상을 해주면 해주는 거고 국가의 배상 청구를 못한다.
그런 내용이네요.
이런 헌법 조항이 있어서 이제 문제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남전 그 참전회에서는 포괄적 보상 특별법을 추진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음.
네, 추진하고 있고 사실 이거는 좀 어느 정도 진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이제 그분들이 연세가 너무 많이 이제 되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그동안 살아오신 삶이 상당히 어떻게 보상이 될까 많은 일단 포괄적 보상에 관한 특별법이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2인 가구 최저생계비의 100분의 80 이상의 범위에서 지급하도록 바뀝니다.
음.
현재 2인 가구 최저생계비가 한 105만 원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한 80%를 지급을 하고 매년 또 물가가 상승하지 않겠습니까? 물가 상승률도 반영을 해서 지급하도록 하는 등의 방법들로 참전자들의 명예를 좀 높이고 또 노후 생활에 대해서도 좀 명예롭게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보상이 지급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입니다.
네, 네. 국가를 위해서 이제 희생을 했는데 이제 노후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 국가 최저 생계비 정도는 이제 보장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법의 이제 취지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월남전 얘기를 좀 해보면 당시 그 참전자들의 기간도 상당히 좀 길지 않았습니까?
네. 네. 길었습니다. 1964년부터요. 1973년까지 우리나라에서 이 파병이 됐는데 기간으로 따지면 8년 8개월입니다.
음.
네.
그 8년 8개월 동안 총 인원이 32만 5,517명이 파병돼 가지고 그 중에서 5,099명이 전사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그 사례가 있고요. 사실상 그 전쟁이 종료된 이후에도 10만 명이 넘는 그 전쟁 참가자들이 고엽제 후유증하고 고엽자 전후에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고엽제 후유증, 그다음에 이제 그 전쟁에 기인한 어떤 다른 질병, 거기에다가 전쟁을 치르고 나서 이제 겪는 그 PTSD라고 그러죠. 이른바 그 외상성 스트레스 증후군 같은 거, 이런 그 어떤 그 부작용을 겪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군인으로서 국가의 어떤 그 명령을 받고 전쟁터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가서 전쟁을 했는데 일부 좀 그릇된 시각이 작용한 건 사실입니다.
네.
뭐라고 얘기했냐면 월남전에 나간 사람들 돈 벌러 갔다는 식으로 이렇게 그 일부에서 보는 시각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아마 이게 월남전에 그 갔던 그 파병 용사들한테 가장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 일 중에 하나이기도 했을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뭐 그렇고요. 좌우지간 그 당시에 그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받은 게 국군 현대화 자금 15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64년 당시에. 근데 그 64년도 당시에 우리나라의 형편을 보면요. 외환보유고가 1억 1천만 달러에 불과했고 국민 1인당 소득은 87달러였습니다.
예.
예, 그렇게 따진다면 그 당시에 받았던 미국으로 받았던 그 돈은 15억 달러는 어마어마하게 큰 돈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베트남전과 관련해서 어떤 역사적 평가를 할 때 참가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 산업화에 상당히 뭐 기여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결국 그러한 주장들을 또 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참전에 있던 분들이 베트남전의 어떤 뭐 역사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그들의 어떤 희생을 통해서 이제 국가 발전에 기여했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시는데 지금 이제 고엽제 후유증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 일단 저 얘기는 역사에서 사실 좀 그 숨겨져 있다가
네. 예. 숨겨져 있던 이야기죠. 예.
이야기했다가 다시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죠, 사실은요.
사실은 미국에서도 쉬쉬했고 우리나라에서도 쉬쉬했습니다.
네네.
저것은 인정하지 않는다. 부상으로. 그래서 부상자는 아까 공식 통계는 11,000명으로 돼 있기도 하고요. 어떤 책에는 5만여 명으로 돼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고엽제 희생자는 32만 명 파병인데 14만 명으로 인정이 돼요.
예.
절반 가까이가. 아까 헬기에서 보시면 지금 막 물질을 뿌리잖아요. 정글에서 전투를 하다 보니까 열대 우림에 베트콩이 숨어 있는 것을 잘 식별하기 위해서 저 물질을 뿌려서 이 나무들을 고사시킨 겁니다. 고엽제죠. 다이옥신이라는 물질인데 저게 저 당시에는 인체에 유해한 건지 몰랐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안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병사들이 저걸 뿌려주면 철모를 벗고 저걸 맞았다고 합니다. 더운 지역이다 보니까 비가 내리는 것처럼 시원하다고 저걸 몸으로 맞았는데 돌아와서 후유증이 생겼고 이 문제는 다이옥신은 2세까지 또 유전이 됩니다.
예.
아주 끔찍한 일을 겪으신 거죠.
네, 뭐 저희들이 이제 월남전 관련해서 참전자들이 이 포괄적 보상 특별법에 대한 어떤 공청회가 있었고 그들의 주장이 뭐고 또 그들이 안고 있는 어떤 문제라고 할까요? 어려운 점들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좀 풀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사건 상황실로 가죠.
끝났지?
끝났어요.